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은평구에 사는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아직은 젊다고 할 수 있는 이른 나이에 왜 이렇게 기구한 인생을 살아야 하나 고민도 걱정도 상처도 많은 시기를 보냈어요. 물론 저마다 사는데 하나쯤은 사연이 있을 수 있지만 제 사연은 남들이 쉽게 겪지 못하는 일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우선 저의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결혼 과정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남편과 대학교 캠퍼스 커플로 20대 초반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같은 과 선후배로 만나게 되었고 남편은 조금은 우유부단한 면이 있어도 자상한 사람이었죠. 캠퍼스에서 장수 커플로 제일 오래 만났기 때문에 동기들 사이에서도 꽤 유명한 편이었고요. 저희는 제가 2학년, 남편이 3학년 복학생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연애를 시작해 거의 5년을 넘게 연애를 했습니다. 장수 커플답게 싸울 땐 한창 싸우고 좋을 땐 엄청 좋았어요. 큰 설렘은 없었지만 그래도 둘이 있으면 좋고 재미있는 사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긴 시간을 연애했겠죠. 둘 다 졸업까지 잘 마치고 회사원으로 각자의 생활을 하던 중 당시에 남자친구였던 사람에게 큰 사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출장 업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 큰 접촉사고를 당해 허리를 크게 다치게 된 것이었어요. 그때 병원에서는 척추 손상이 커서 하반신을 쓸 수 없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둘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평생 불구자가 될 수도 있다는데 그 사람과 저 둘 다 엄청난 생각들이 오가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때 제 나이가 26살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불구자로 살지도 모르는 사람 안타깝지만 이제 그만 놓아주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나이가 창창한데 평생 옆에서 돌볼 자신 있냐며 다들 헤어지라고 난리였어요. 저도 물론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도 좋고 그 사람과의 추억도 너무 소중했지만 앞으로의 제 삶도 꽤나 중요했거든요. 그때 남자친구도 저에게 헤어지자고 했었고요. 수진아, 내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많이 힘들지? 무슨 소리야, 오빠. 오빠가 더 힘들지. 왜 내 생각을 해? 아니야. 나도 사실 진짜 힘든데 내가 힘들다고 널 이렇게 붙잡고 있을 순 없잖아. 우리 여기서 그만하자. 오빠, 왜 벌써부터 헤어질 생각부터 해? 아직 오빠 다리 못 쓴다는 거 확정된 것도 아니고 아직 경과를 보자고 하고 있는 거잖아. 희망이 있는데 왜 벌써부터 헤어지잔 소리를 하는 건데?
너한테 희망 고문할 순 없잖아. 됐어. 그런 말 할 거면 그만해. 나도 복잡해. 나도 많이 생각하고 있다고. 그래도 헤어지자는 생각은 아직 해본 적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오빠 치료에 집중하자. 나도 옆에서 열심히 도울게. 수진아, 정말 고마워. 내가 정말 잘할게. 나 열심히 치료받아서 꼭 나을게. 당연하지. 우리 힘내자, 오빠. 저의 내면에서는 계속해서 깊은 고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아픈 사람을 내치는 건 도저히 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오빠의 헤어지자는 소리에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었고 꼭 나을 거라는 희망을 가진 채로 옆에서 최선을 다해 간호를 했습니다. 그때는 오빠의 부모님도 저에게 정말 잘해주셨어요. 아무렴 자기 자식이 불구자로 살 수도 있는 상황인데 젊은 여자가 포기하지 않고 옆에서 떡하니 버텨주고 있으니 얼마나 고마우셨겠어요. 우리 수진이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마워. 네 덕에 우리 명호가 맘 잡고 치료받을 수 있었어. 너는 모르겠지만 너 없을 때 우리 앞에서 죽어버리겠다고 얼마나 난리를 피워댔는지 몰라. 네 앞에서는 차마 못했겠지만. 왜 아니겠어요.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해요. 어머니도 힘내세요. 그래야 오빠 다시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옆에서 지켜줄 수 있잖아요. 그래, 그래. 아휴, 우리 수진이는 꼭 내 며느리 삼고 싶어. 우리 명호 다리 다 나으면 둘이 꼭 결혼해. 알았지? 내가 부족해도 엄마처럼 대해줄게. 저희 부모님도 처음에는 많이 말리셨어요. 세상에 어떤 부모가 아직 앞날이 창창한 젊은 딸을 아픈 사람의 옆에 있게 하고 싶겠어요. 하지만 저는 나중에라도 너무 힘들면 꼭 그만두겠다고 약속하고는 계속해서 오빠 옆을 지켰습니다. 우여곡절이 참 많았어요. 중간에 진짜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한두 번 든 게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마다 사랑하는 사람 한 명만 보고 참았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실을 맺어 기적처럼 오빠는 2년 만에 재활치료까지 잘 마치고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 뒤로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렸지만 평소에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건강해졌습니다. 그 후로 오빠는 재취업을 포기하고 작은 회사를 하나 차렸어요. 다행히도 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사고가 난 거였기 때문에 산재 처리가 되어 돈을 받은 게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걸로 사업 자금을 보태서 작은 스타트업 회사를 차렸고 몇 년 만에 꽤나 잘 성장을 해나가고 있었죠. 어느 정도 안정권에 접어들고 나서 저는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수진아, 내 인생에 이제 너 같은 여자는 없을 것 같다. 나랑 결혼해 줄래? 저는 그 자리에서 승낙을 했고 양가 부모님도 우리가 어떤 시간들을 보냈는지 다 아셨기 때문에 바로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 뒤로는 나름 순탄한 과정 아래 식까지 마칠 수 있었어요. 5년의 연애를 하면서 2년의 간호, 또 그 다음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남자친구가 사업을 하면서 안정권으로 들어오기까지 기간을 합치면 거의 10년이 가까이 되었어요. 그 10년 동안 우리는 연애를 했고 결혼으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 후로는 이제 행복한 일만 남았을 줄 알았죠. 그런데 사람은 역시 좋을 때가 있으면 힘들고 슬플 때가 돌아가면서 온다고 하죠. 중간에 남편의 사업이 휘청거리기 시작하면서 꽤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 하는 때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남편이 많이 힘들었는지 하루하루를 술만 마시면서 지냈어요. 여보, 또 술 마셨어? 문제가 있으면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왜 자꾸 이렇게 술만 마시는 거야? 몰라. 다 몰라. 나 이미 망했어. 다 끝났다고. 다 때려칠 거야. 원래 이렇게 약해 빠진 사람이었어? 그 어려운 시간도 다 잘 보냈으면서 왜 이래 정말? 그딴 거 알게 뭐야. 저리 가라고! 남편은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는지 저한테까지 막대하기 시작했어요. 그것 때문에 하루하루를 눈물로 지내왔습니다. 이때 저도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한번 유산까지 겪게 되었네요. 얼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짐작이 가시겠죠? 그때는 저도 모든 걸 놓고만 싶었습니다. 아마 남자친구였던 시절에 남편을 간호하는 것보다 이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사람은 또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라는 법이 없더라고요. 원래부터 남편에 대한 기대가 컸던 저희 시댁은 온 가족이 다 뭉쳐서 사업자금을 다시 마련해 주었습니다. 우리 도련님까지 다 해서 대출이나 전재산을 다 모아 가족 사업으로 해서 남편의 사업에 힘을 실어 주었고 다시 자리를 잡아가게 되었어요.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남편도 다시 정신을 차리고 사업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집안일에만 전념하면서 조금은 늦어진 아이를 갖는 일에 힘을 쓰기로 했죠. 우리 둘 다 아이를 너무 원했기 때문에 한 번 잃은 아이를 빨리 털어내고 또 다른 천사를 기대하며 임신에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어머니는 가까이에 살면서 저에게 정말 잘해주셨어요. 하루빨리 손녀든 손자든 보고 싶으시다면서 임신에 좋다는 약도 지어다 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만들어 주시면서 저를 정말 아껴주시고 챙겨주셨어요. 솔직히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결혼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마음먹은 만큼 임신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 병원에서 검사를 해봤더니 저는 임신이 조금 힘든 케이스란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어요. 처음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던 건 정말 기적적인 일이었다면서 의사도 그때 낳았으면 더 좋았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요즘은 자연 임신이 어려우면 인공수정을 해서라도 시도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같이 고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부러 남편하고만 상의를 하고 시어머니에게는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안 그래도 아이에 대한 기대가 크신 분인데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면 너무 실망하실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끼리 노력을 해서 기분 좋게 손자 소식을 들려드리고 싶었죠. 하지만 제가 쓸데없는 생각을 했던 걸까요? 저는 임신은 뒤로 하고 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얼마 전부터 속이 좀 불편하고 몸이 힘든 느낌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냥 피곤하고 소화가 잘 안 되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꽤 오랜 시간 지속되면서 몸이 불편한 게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몰라 건강검진을 받았고 하는 김에 산부인과 검사까지 모두 받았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저의 병명은 난소암이었어요. 평소에 자궁이나 연결된 기관들이 많이 약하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래도 특별히 안 좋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결과가 저에게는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저 같은 경우는 치료까지는 가능하지만 임신이 가능할지 여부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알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인 건지 저는 그 자리에서 통곡을 하며 의사 선생님께 하소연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 아기 꼭 가져야 돼요. 이대로 아기 없이 어떻게 살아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선생님, 제발 부탁드릴게요. 환자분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일단 저희 쪽에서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치료에 집중하시고 우선은 난소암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더 큰 목표니까 같이 힘을 내봅시다. 남편분과도 잘 이야기하시고요. 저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거의 정신줄을 놓을 뻔했습니다. 왜 자꾸 내 인생에는 이렇게 힘든 일만 생기는 건지. 그날 저는 남편에게 가서 모든 사실을 다 이야기했어요. 여보, 나 얼마 전에 건강검진 받은 거 오늘 결과 나왔어. 그래? 어떤데? 괜찮대지?
있잖아. 나 난소암이래. 치료가 완전히 불가능한 상황은 아닌데 치료 결과에 따라서 임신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나 봐. 그래? 아, 당신 많이 힘들었겠네. 근데 뭐 아기야 우리 둘만 있어도 충분하잖아. 있으면 더 좋지만 일단은 희망을 가지고 치료받자. 어, 고마워 오빠. 양쪽 부모님께도 말씀드려야겠지? 아, 그건 좀 나중에 말씀드리자. 일단 우리 엄마가 너무 손자를 원하시니까 벌써 말씀드리면 충격받으실 것 같아. 아무래도 그렇겠지. 알았어. 일단 어머니께는 경과 보면서 말씀드리고 우리 친정엄마한테는 말씀드릴게. 그래, 걱정하지 마. 내가 잘 나을 수 있었던 것처럼 너도 다 잘 될 거야. 우리 열심히 치료받아보자. 이때까지는 남편이 정말 든든했습니다. 힘든 세월을 같이 보낸 만큼 우리들에게는 남들에게 없는 끈끈함이 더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하지만 치료하는 과정에서 남편은 점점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집에 늦게 들어오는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왜 남자들은 행동이 변하기 시작하면 집부터 안 들어오는 걸까요? 여보, 요즘에 왜 이렇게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많은 거야? 다 사업 때문이지. 요즘 잘 되고 있잖아. 회사 밖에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것도 이해 못하면 어떡해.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닌데 너무 많이 하니까. 그 전에는 이런 적 없었잖아. 나 요즘 치료받는 것도 너무 힘든데 조금만 더 옆에 있어주면 안 돼? 왜 이래? 치료 지금 잘 받고 있잖아. 지금처럼 잘 받아봐. 나도 나가서 괜히 오래 일하겠어? 다 네 치료비 벌어오고 하느라 그러는 건데. 그래, 알았어. 남편은 조금은 차가워진 듯 했지만 그래도 저 때문에 신경도 많이 쓰고 사업도 쉽지 않아 조금 예민해졌다고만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 사이에 저도 계속해서 치료에 매진을 해서 잘 받고 있었고요. 하지만 역시나 두 번의 기적은 찾아오지 않는 걸까요? 저는 치료 과정 중에 임신이 어려울 거라는 판정을 받게 되었고 그날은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이 들었습니다. 여보, 어디야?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나 오늘 임신 어렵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단 말이야. 좀 같이 있어주면 안 돼? 아, 그랬어? 근데 미안해서 어쩌지? 나 오늘도 집에 못 들어가. 수진아, 애 못 갖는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 그리고 그것도 당분간은 우리 엄마한테는 말하지 말자. 오늘은 일찍 자고. 여보, 지금 할 말이 그것밖에 없어? 이런 날도 못 들어오는 거야? 나 힘들다고. 지금 우리 아이를 못 갖게 됐다는데 어머님 얘기는 왜 하는 거야? 당신은 내 걱정도 안 돼?
아, 왜 이래 정말. 지금까지 계속 걱정해줬잖아. 애 못 갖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없어도 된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 들으면 충격받아서 안 돼. 너도 알면서 그래. 어쨌든 나 오늘 못 들어가. 다른 생각하지 말고 푹 자. 또다시 매정하게 이야기를 하는 남편을 보고 저는 서러움에 더 참을 수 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프게 된 이후 너무나 차갑게 돌변한 남편도 밉고 다 미웠습니다. 모든 게 다 서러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혼자 마음을 추스리고 몸을 추스렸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일까요? 저는 몸이 잘 회복이 되어서 난소암은 모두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몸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된 후 저는 남편에게 다시 이야기를 해서 어머니에게 모든 걸 밝히기로 했어요. 여보, 이제는 진짜 어머니한테 말씀드려야 돼. 나 치료 끝났는데도 아기 문제 안 물어보시는 거 보면 어느 정도 눈치채신 거야. 나 이제 더는 못 미루겠어. 그래? 그럼 네가 알아서 말씀드려. 이번에도 또 나 혼자 알아서야? 왜 당신은 매번 같이 해줄 수 없는 건데? 나는 지금 바쁘잖아. 당신 진짜 왜 이렇게 애가 됐어? 나도 충분히 밖에서 힘들어. 힘들다고. 이제는 180도 변해버린 남편으로 인해서 저는 더 기댈 곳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만큼은 결혼 이후까지도 저를 많이 아껴주셨었기 때문에 저를 품어주실 거라 기대를 했어요. 물론 치료를 받기 시작하면서 살짝 소원해진 건 사실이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 문제에 빠져서 어머니의 상태를 생각해볼 겨를도 없었어요. 며칠 뒤에 어머니를 찾아가 모든 사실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저는 또 한 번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을 맛보아야 했죠. 어머니, 좋은 소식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죄송해요. 저기, 제 임신이 어렵다고 해요. 어머니께 예쁜 손녀 손자 안겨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뭐, 그래. 예상은 이미 했다. 근데 죄송하지만은 않아도 된다. 안 그래도 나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가 먼저 이렇게 찾아와 주니 나는 고마울 뿐이야. 여기 이거 3천만 원이다. 그동안 너 우리 집에 들어와서 중간에 일도 안 하고 집안일만 하면서 우리 애 돈 많이 썼잖니. 아프기도 했고 이 정도 준비하면 많이 준 거라고 생각하는데 위자료로 쓰고 이혼해라. 아니, 뭐라고요? 지금 저한테 뭐라고 하신 거예요? 이혼을 하라니요, 어머니.
여자 구실도 못해서 어디다 써먹니? 우리 애 그동안 뒷바라지 해준 거 생각해서 이것도 많이 쳐서 준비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 애 앞에 나타나지 마. 나는 손자 손녀 꼭 보고 싶다. 그러니까 너는 네 살 길 찾아가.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저 딸처럼 생각하고 엄마처럼 대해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치는 법이 어딨냐고요? 그러게 몸 관리를 잘했어야지. 여자가 애를 못 낳으면 그게 무슨 일이냐? 그게 무슨 일이야? 제 역할도 못하는 너를 내가 계속 볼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헤어져라. 저는 어떤 소리도 이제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를 완전히 내쳐버린 시어머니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준비해오신 3천만 원을 그대로 테이블 위에 놓고 나가버리셨죠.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며 모든 상황을 남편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웬걸요? 남편도 똑같은 족속이었습니다. 미안. 나도 사실 너 진짜 같이 데리고 살아보고 싶었는데 나 솔직히 무서워. 너한테 암 옮을까봐 네 옆에 가까이 가는 것도 무섭더라. 미안한데 우리 여기까지 하자. 어차피 너도 완치됐고 나도 이제는 너랑 더 못 살겠어. 미안해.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하루 사이에 다 벌어진 걸 보면서 저는 곧바로 한강으로 달려갈 뻔한 걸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더럽고 자존심 상해서 저도 더 이상 이들과 같이 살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저는 곧바로 합의해서 이혼을 해버렸어요. 위자료로 준비해다던 3천만 원도 한 푼도 남기지 않고 다 받았습니다. 그깟 몇 푼 안 되는 돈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거라도 보상이랍시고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죠. 그 뒤로 정말 많은 시간을 방황했어요. 하지만 내 인생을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결론을 가지게 되었고 그 뒤로 7년 동안 독하게 마음먹고 정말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꼭 성공해서 보란듯이 잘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돈을 모으고 대학 동기의 권유로 여기저기서 투자를 받아 투자회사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공동대표이지만 저도 이제 대한민국 사회에서 대표라는 명함을 갖게 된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지난날의 아픈 과거가 조금씩 잊혀지는 것 같더라고요. 사업도 작은 투자회사로 시작해서 점점 번창하고 있었고요. 몇 년 뒤에 정말 기적처럼 저에게 제대로 복수할 수 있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와 같이 사업을 하고 있던 대학 동기가 어느 날 갑자기 주소 하나를 건네주더라고요. 이게 뭐야? 여기 한번 가봐. 재밌는 일이 있을 거야. 가서 제대로 한 방 먹여주고. 무슨 소리야. 그게 뜬금없이. 가보면 알아. 내일 오후에 약속 시간 잡아놨으니까 바로 가서 만나봐.
동기의 뜬금없는 소리에 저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평소에 실없는 소리를 하는 친구는 아니라 당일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거기에서 그동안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던 시댁 식구들을 보게 되었어요. 심지어 그 약속 장소에서 내가 만나야 할 이들도 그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약속 시간이 다 돼서 동기에게 문자가 왔거든요. 가면 니네 전 시댁 사람들 모여있을 거야. 네가 만날 사람들이니까 제대로 한 방 먹여봐. 이게 무슨 드라마 같은 일일까요? 게다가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제대로 한 방을 먹여주라는 건지. 여기는 네가 어쩐 일이냐? 어쩐 일이긴요. 일하러 왔죠. 저는 그들을 보자마자 곧바로 저의 명함을 건네주었고 그들은 저의 명함을 보자마자 다 놀라 뒤집어지려고 했습니다. 곧이어 그 자리에 있던 어머니가 저에게 물어왔죠. 아니, 네가 여기 회사 대표라고? 네, 제가 여기 회사 대표예요. 말도 안 돼. 내가 여기 대표를 직접 만난 적이 있는데. 공동대표예요. 제 사업 파트너랑 만나셨나 본데 저도 엄연히 여기 회사 대표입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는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예요? 옆에 찌질하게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던 전 남편이 저에게 매달리듯 이야기를 하더군요. 수진아, 정말 잘됐다. 너여서 정말 다행이야. 우리 회사가 좀 많이 어려워져서 사업 투자금이 좀 많이 필요한데 지금 이거 감당해줄 수 있는 회사가 너네밖에 없어. 제발 부탁인데 우리 좀 도와줘. 안 그러면 우리 부도나. 우리 회사 알지? 우리 식구들 돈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우리 알거지 된다고. 그래? 그거 잘 됐네. 그럼 평생을 뒷바라지하며 유산하면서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나를 내쳐버리고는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랬니? 미안해. 내가 다 미안해. 어쩔 수가 없었어. 알잖아. 모르겠는데? 어머니, 한번 설명해 보세요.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나요? 미안하다. 아휴, 이해하기 어렵겠지. 하지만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고 좀 도와줘. 죄송한데 그렇게 못하겠어요. 그동안 받은 수모가 너무 억울해서 말이에요. 수진아, 내가 이렇게 빌게. 제발 좀 부탁할게. 이번 투자만 해주면 우리 사업 아이템 완전 성공할 수 있어. 진짜야. 그때 다 갚을게.
내가 널 어떻게 믿고? 나 이제 당신 부인 아니고 사업가야. 내가 결과가 뻔히 보이는 투자를 왜 해야 하는데? 또 잘 되고 나면 뒤에서 입 닫고 손 씻을 줄 어떻게 알아? 아니야, 안 그럴게. 절대 안 그래. 아니, 못 믿겠어. 나도 미안한데 이번 투자 못 해줄 것 같네. 어디 한번 내 인생 망쳐놓고 너도 니네 엄마도 네 가족들도 싹 다 망해봐. 저는 매몰차게 이야기를 해놓고는 그들이 저에게 그랬던 것처럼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자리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는 회사에까지 찾아와서 울고 불고 무릎을 꿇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동기에게 들은 바로는 저와 이혼을 하고 나서 사업 아이템을 하나 구상을 해서 여기저기 투자금을 다 끌어모아 시도를 했지만 결국 실패를 했고 두 번째 사업 아이템을 내놓게 되면서 제 동기를 찾아가게 된 거였더라고요. 둘 다 저와 마찬가지로 선후배로 얼굴을 아는 사이였고 동문끼리 소식을 어떻게 들었는지 제 사업 파트너인 친구를 찾아간 거였습니다. 투자금을 부탁할 목적으로요. 하지만 저의 모든 상황을 다 들어서 알고 있었던 저의 동기는 곧바로 저에게 복수할 기회를 주었고 저희 쪽에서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쪽은 완전히 부도에 망해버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한 방을 먹일 수가 있었던 거였죠. 모든 게 현실이라고 보기 어려울 만큼의 상황 속에서 저는 속 시원하게 그들에게 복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도 그들은 결국 다 망해버려서 온 가족이 다 알거지가 되어 아직도 빚독촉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뒤로 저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수를 해서 행복하냐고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저는 이제 그들에게는 손을 털었습니다. 완전히 말이죠. 그들이 잘 되든 못 되든 제 알바가 아니에요. 물론 속 시원한 건 있죠. 하지만 제가 행복한 다른 이유는 정말 멋있고 소중한 배우자를 만났기 때문이죠. 제가 암에 걸렸었고 아이까지 낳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동기이자 사업 파트너였던 제 친구는 대학 시절에 저를 좋아했었다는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고백을 해왔습니다. 친구로서 그 친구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알고 있었던 저는 바로 수락을 했고 그 뒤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아이는 없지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저를 누구보다 아껴주는 남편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고맙습니다. 드디어 제 인생에도 꽃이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삶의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힘든 시간을 보내고 나면 또다시 웃을 날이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